다양한 동국인을 만나기 위해 동국대 곳곳을 누비는 동국인이 오늘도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동국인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나연입니다. 무대 위 여러 악기와 보컬이 어우러져 멋진 음악을 만들어내는 밴드. 이러한 밴드의 공연을 보고 있으면 귓가에 쿵쿵 울리는 음악으로 가슴이 두근대고 또 리듬에 몸을 맡기게 되죠. 오늘은 우리 학교의 밴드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앙 창작음악 밴드 동아리 뭉게구름에 대해 아시나요? 오늘은 뭉게구름의 회장이신 박만재 학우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뭉게구름 29기 회장 박만재라고 합니다.
네, 그럼 중앙 창작음악 밴드 동아리 뭉게구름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우선 우리 뭉게구름은요, 중앙 창작 음악 동아리이면서 밴드 동아리이기도 합니다. 또한 정기 2회 공연을 하고 있고, 그리고 비정기적으로 여러 활동을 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그럼 학우님께서 뭉게구름 활동을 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사실 가장 즐거웠던 순간이라면 모든 밴드 동아리들이 다 공연을 이야기하기 쉬운데, 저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공연 전에 하는 리허설이 더 훨씬 재밌었다고 생각해요.
네. 아, 왜죠?
그 이유에 대해서는 흔히 공연을 할 때는 굉장히 힘든 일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이제 물론 지나고 나면 다 추억이 돼서 재밌긴 한데, 리허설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밴드들이 수일간 연습했던 곡들을 처음 들어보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때 처음 들어보는 음악을 듣는 순간이 굉장히 즐거웠다고 생각합니다.
아, 되게 의미 있는 약간 그런 <laughs> 리허설이.
<laughs> 네.
그럼 반대로 뭉게구름 활동을 하면서 좀 힘들었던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힘들었던 순간은 이제 과거에 여러 가지 힘든 순간이 있긴 했죠. 근데 사실 가장 힘든 순간은 솔직히 지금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 현재 상황이 상황이기도 하고 중앙동아리의 대부분이 전면 활동 중지가 된 상황이라 그것 때문에 동아리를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뭉게구름에서 공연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많이 했죠.
그럼 그렇게 많이 했던 공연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은 뭐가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공연이요? 그거는 아마 가장 최근에 했던 공연인데, 작년 11월 24일에 했던 뭉크란이라는 네, 정기 공연입니다.
정기 공연이요?
<laughs> 네.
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제가 일단 가장 많이 참여했던 곡이 많았고요.
아,
재밌는 순간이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공연하면서도 중앙동아리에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유튜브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공연하면서 여러 가지 극적인 상황을 많이 연출했기 때문에 그 관객들이 되게 재밌어 하셨어요.
네. 음. 아, 진짜요?
네네.
그럼 그 극적인 상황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 수 있을까요?
마지막 곡에서 그 터스커스라는 동아리에 터스커스라는 동아리는 이제 미식축구 동아리입니다. 그래서 그 미식축구 복을 빌려서 입어서 그걸 공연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밴드 하는 친구들이 다 그걸 입어서 했던 그런, 네, 아니요.
같이 공연을 한 건가요?
터스커스랑 같이 동아리 한 건 아니고요.
네.
거기서 이제 우리 동아리, 아니, 우리 밴드원 중에 한 명이 터스커스여가지고 거기서 빌려서, 네, 빌려서.
아, 오, 그분한테 되게 의미 있는 뭔가.
네, 그렇죠.
그럼 뭉게구름의 회장으로서 앞으로 이 뭉게구름에 어떤 활동 계획이 있을까요?
앞으로 어떤 활동 계획을 조금 말하기 무서운데요. 요즘 <laughs> 시국이 시국이라.
아, <laughs> 네, 맞죠.
네, 아마도 이제 종강하고 나면 이제 차후 계획을 이미 세워놨는데 그것을 발표하거나, 물론 이제 비대면으로 진행할 생각인데요. 그리고 이제 동아리가 이제 기수제인 만큼 후임 기수를 뽑아야 되는 상황이기도 해서 그것에 대해서 의견을 좀 나누다가 그리고 여러 가지 계획을 발표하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예. 왜냐면 이제 신입 기수들이 제가 많이 못 챙겨드린 것 같아가지고, 네, 네, 그렇죠.
아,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활동을 못해가지고.
왜냐면 활동을 전면 중지인 상황이라 그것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학교에는 많은 밴드 동아리들이 있는데요. 그러나 뭉게구름은 다른 밴드 동아리들과 차별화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뭉게구름은 중앙 창작음악 밴드 동아리로 창작음악으로 활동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번 2부에서는 박만재 학우님의 창작곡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학우님, 뭉게구름에서 창작하신 곡이 있으신가요?
있죠.
아, 그러면은 그 곡을 지금 한번 연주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장소가 장소인 만큼 밴드가 아니라서 사운드는 조금 작을 수가 있어요.
네. 네네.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그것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럼 그 점 양해하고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연주하겠습니다.
네.
지금 창작곡 연주하셨는데 이 곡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곡은 이제 제가 곡 이름은 이제 발렌타인인데요. 이제 발렌타인이 BAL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단어냐면 뻔한이라는 글자인 bald랑 애인, 연인이라는 단어인 발렌타인이랑 합성시킨 단어예요. 그래서 이제 이 만들고자 하는 의도가 이제 뻔한 사랑은 그만하자, 약간 이런 의도로 만든 곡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게 제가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서 못 들려드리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네. 아, 저도 되게 못 들은 게 아쉽네요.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풀 곡으로 들을 수 있겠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뭉게구름에서 부원들의 창작곡으로 어떤 활동을 하나요?
2학기 때 하는 정기 공연은 거의 다 창작곡 위주로 진행이 됩니다. 창작곡이라면 이제 순 작곡도 있긴 한데 편곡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 곡을 조금 더 완전 빡세게 바꾸던가 아니면 조금 감미롭게 바꾸던가 해서 그런 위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이게 가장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곡을 창작하시는 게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창작하는 게 필수가 아니라서
<laughs> 신기하네요. 네.
물론 안 하는 사람들 많은데 동아리 활동을 하다 보면 약간 창작 욕구가 샘솟게 되더라고요.
학우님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다사다난했던 2020년이 벌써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동아리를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동아리 때문에 나의 시간이 낭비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 동아리가 나의 시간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중앙 창작음악 밴드 동아리의 회장이신 박만재 학우님과 함께 했는데요. 나중에 꼭 뭉게구름의 공연을 보고 싶습니다. 오늘 동국에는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박만재 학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함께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